이야기 제목 조상의 유산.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명절마다 가족이 모이는 집이 있었습니다. 이 집에는 특별한 전설이 있었죠. 우리 집 뒷마당에는 조상이 묻어둔 보물이 있다. 이 이야기는 마치 전설처럼 내려왔지만 아무도 그 보물을 찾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냥 할아버지가 손자들에게 들려주는 재미난 옛날 이야기 정도로 여겨졌죠. 그런데 이번 명절엔 분위기가 달랐습니다. 막내 삼촌이 술을 한잔하고 말했습니다. 이거 진짜인지 한번 찾아봐야 하지 않겠어? 요즘 금값이 얼마나 비싼데 혹시 몰라. 처음엔 다들 웃으며 무시했지만 삼촌의 열정적인 설득에 온 가족이 뒷마당으로 모였습니다. 삽과 곡괭이를 들고 본격적으로 땅을 파기 시작했죠. 보물을 찾다. 땅을 파던 중 큰형부가 소리쳤습니다. 뭔가 단단한 걸 발견했어. 모두가 모여들었습니다. 땅속에서 낡은 나무 상자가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상자를 열어보니 오래된 문서와 함께 이상한 돌 조각들이 들어있었습니다. 문서에는 한글로 이런 글이 쓰여 있었습니다. 조상이 남긴 값진 유산. 이 돌을 가진 자는 반드시 부귀영화를 누릴 것이다. 사람들은 신기해하며 돌 조각을 만져봤지만 아무리 봐도 평범한 돌처럼 보였습니다. 실망한 가족들은 돌을 거실에 두고 다시 명절 음식을 먹으며 이야기꽃을 피웠습니다. 뜻밖의 사건. 그날 밤 갑자기 집안에 이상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거실 한가운데 놓아둔 돌이 이상하게 빛나기 시작한 겁니다. 깜짝 놀란 가족들은 돌을 둘러싸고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막내 삼촌은 이거 진짜 조상의 유산이 맞는 거 아니야? 라며 흥분했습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사실 말이다, 이 돌에 얽힌 이야기가 있단다. 할머니의 고백. 할머니는 어릴 적 자신이 들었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내가 어렸을 때 너희 증조할아버지가 이 돌을 만지면 한 가지 소원을 이룰 수 있다고 하셨단다. 하지만 그 대가로 돌을 다시 묻어야 한다고 하셨지. 그래서 지금까지 아무도 돌을 사용하지 않았던 거야. 온 가족이 놀란 표정을 지으며 할머니의 말을 들었습니다. 막내 삼촌은 곧바로 소리쳤습니다. 그럼 우리 지금 소원을 빌어야지. 대박 날 기회 아니야? 소원의 대가. 가족들은 돌을 둘러싸고 회의를 했습니다. 어떤 소원을 빌어야 할지 의견이 분분했죠. 그때 첫째 고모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조상님이 이런 걸 남기신 데엔 이유가 있을 거야. 욕심 부리지 말고 가족이 모두 행복하고 건강하길 빌자. 결국 가족은 고모의 의견에 따라 모두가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게 해달라고 소원을 빌었습니다. 그리고 돌을 다시 땅속 깊이 묻었습니다. 충격적인 반전.
이튿날 아침, 가족들은 묘한 일이 일어났음을 깨달았습니다. 집안에 걸려있던 조상님의 초상화 속 얼굴이 조금 바뀐 겁니다. 원래는 온화하게 웃고 있던 조상님의 얼굴이 미묘하게 짓궂은 미소로 바뀌어 있었습니다. 가족들은 그 사실을 보고 찜찜한 기분에 사로잡혔습니다. 특히 막내 삼촌이 겁에 질려 말했습니다. 혹시 우리가 돌을 다시 묻지 않았다면 진짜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었던 거 아니야? 하지만 할머니는 조용히 웃으며 마지막으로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그 돌은 아무 힘도 없단다. 그냥 증조할아버지가 사람들 욕심 없게 하려고 지어낸 이야기였어. 다들 표정 보니까 아주 재미있었구나. 온 가족은 순간 벙쪘다가 폭소를 터뜨렸습니다. 결국 할머니한테 한 방 먹었네. 그날 밤 가족들은 그 어느 때보다 큰 웃음으로 명절을 마무리했습니다. 결말의 반전. 할머니의 말을 듣고 안도한 가족들. 그런데 마지막 장면, 초상화의 조상님 얼굴이 아주 희미하게 눈을 깜빡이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과연 그 돌은 진짜였을까요? 낡은 시계탑과 잊혀진 약속. 마을 어귀, 낡은 시계탑이 홀로 서 있었습니다. 한때 마을 사람들의 시간을 알려주던 시계탑은 이제 멈춰버린 채 낡고 녹슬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더 이상 시계탑을 올려다보지 않았습니다. 모두들 손목시계나 스마트폰을 보며 바쁘게 움직였으니까요. 그 시계탑에는 작은 요정이 살고 있었습니다. 요정 티키는 시계탑의 톱니바퀴 사이를 자유롭게 날아다니며 멈춰버린 시계 바늘을 안타깝게 바라보았습니다. 예전에는 시계탑이 마을 사람들에게 중요한 존재였고 그들의 삶과 함께 움직였다는 것을 티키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느 날 티키는 마을 광장에서 우연히 어린 소녀 루나를 만났습니다. 루나는 다른 아이들처럼 스마트폰 게임에 열중하지 않고 하늘을 올려다보며 무언가를 골똘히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티키는 루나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말을 걸었습니다. 루나, 뭘 그렇게 보고 있니? 루나는 깜짝 놀라 티키를 바라보았습니다. 작은 요정이 자기에게 말을 걸다니. 루나는 조심스럽게 대답했습니다. 저기 낡은 시계탑이요. 예전에는 마을 사람들이 저 시계탑을 보고 시간을 맞췄다고 하던데요. 지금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는 것 같아요. 티키는 루나의 말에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잊혀진 시계탑을 기억하는 사람이 아직 있었다니. 티키는 루나에게 시계탑에 얽힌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오래전 시계탑이 처음 세워졌을 때 마을 사람들은 서로의 시간을 함께 나누고 중요한 약속을 지켰다는 이야기였습니다. 시계탑은 단순한 시간을 알려주는 기계가 아니라 서로의 신뢰와 약속을 상징하는 존재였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루나는 티키의 이야기를 듣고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시계탑이 다시 움직이길 간절히 바랐습니다.
루나는 티키와 함께 시계탑을 청소하고 녹슨 톱니바퀴를 닦았습니다. 둘은 매일매일 시계탑에 매달려 먼지를 털고 고장난 부분을 고쳤습니다. 시간이 흘러 루나와 티키의 노력에 감동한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시계탑으로 모여들기 시작했습니다. 시계탑을 청소하는 일에 동참하고 녹슨 톱니바퀴에 기름칠을 해주었습니다. 사람들은 잊고 있던 시계탑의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의 약속을 다시 기억했습니다. 마침내 멈춰버렸던 시계탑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낡은 시계 바늘은 천천히 돌아갔고 맑은 종소리가 마을 전체에 울려 퍼졌습니다. 사람들은 다시 시계탑을 올려다보며 시간을 확인하고 서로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날 밤 루나는 티키에게 물었습니다. 티키, 시계탑이 다시 움직인 이유는 뭘까요? 티키는 루나를 보며 미소 지었습니다. 루나, 시계탑은 우리의 마음을 보여주는 거울과 같아. 우리가 시계탑을 잊은 것처럼 우리는 서로의 약속과 마음을 잊고 있었던 거야. 시계탑이 다시 움직인 건 우리가 잊었던 것을 다시 기억하고 서로의 마음을 돌보기 시작했기 때문이지. 루나는 티키의 말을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시계탑은 단순히 시간을 알려주는 기계가 아니라 잊혀진 약속과 마음을 다시 일깨우는 존재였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자기 자신과의 약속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우리는 모두 마음속에 낡은 시계탑을 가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 잊고 지내는 약속들, 잊혀진 마음들 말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낡은 시계탑을 다시 돌아보게 하는 작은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계탑도 언젠가 다시 움직일 수 있을 것입니다. 작은 노력과 마음만 있다면 말이죠. 이야기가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